혹시 내 안에 내가 모르는 또 다른 나가 살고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 바로 그 내면의 낯선 존재와 만나는 아주 특별하고도 강력한 심리 기술이죠. 능동적 상상에 대해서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지 않으세요? 이상하게 꼭 타야 하는 기차만 놓치고 정말 아끼는 물건만 골라서 잃어버리거나 깨뜨리는 그런 순간들 말이에요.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아니면 뱉자마자 아차 싶은 말을 내뱉고 하루 종일 후회한 적은요? 이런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 마치 내 안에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있어서 조종하는 것 같다는 느낌 받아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게 우리가 아는 나가 전부가 아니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내 안에 이 낯선 존재, 도대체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요, 이 미지의 영역을 최초로 그리고 가장 깊이 탐험했던 한 사람의 여정을 따라가 봐야 합니다. 바로 칼 융의 아주 위험천만했던 내면으로의 여정이죠. 정신분석학의 거장 프로이트와 결별한 뒤에 융은 정말 말 그대로 허공에 붕 뜬 것처럼 모든 걸 잃은 기분이었다고 해요. 방향을 완전히 상실한 거죠. 그래서 그는 결국 자신의 무의식과 정면으로 마주하기로 결심합니다. 스스로도 위험한 모험이라고 불렀던 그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후 몇 달 동안 융은 정말 끔찍한 환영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유럽 대륙 전체가 거대한 피바다에 잠기는 그런 끔찍한 환영이었어요. 그는 생각했죠. 아, 나도 내가 치료하던 환자들처럼 미쳐가고 있구나. 정말 극심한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천구백십사 년에 제일 차 세계대전이 정말로 터지고 맙니다. 융은 엄청난 충격에 빠졌어요. 아, 그 끔찍했던 환영이 개인적인 망상이 아니었구나. 집단적으로 일어날 사건에 대한 일종의 예지였구나. 이걸 깨닫는 순간 그는 두려움에서 해방됩니다. 그리고 내면 세계가 단순히 나 개인의 것을 넘어서 우리 모두의 현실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대한 발견으로 이어지게 되죠. 융은 이 위험한 내면 탐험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경고를 하나 남겼어요. 뭐냐면 이 여정을 떠나려면 반드시 현실 세계에 두 발을 단단히 딛고 있어야만 안전하다는 겁니다. 그는 사회적 기반이 약했던 철학자 니체를 예로 들면서 니체는 이 여정에서 나뭇잎처럼 바람에 그냥 휙 날아가 버렸다고 지적했어요. 그만큼 위험할 수 있다는 걸 강조한 거죠. 자, 그렇다면 융은 이 위험천만한 여정 끝에 대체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그는 무의식과 직접 대화하고 소통하는 아주 독특한 기법을 개발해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의 주제, 능동적 상상입니다. 이 능동적 상상은요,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를 영화 보듯이 멍하니 바라보는 게 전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내가 직접 그 상상의 세계로, 그 무대 위로 걸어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의 인물들에게 말을 걸고 관계를 맺는 거죠. 정말 말 그대로 아주 적극적인 과정이에요.
바로 이 지점에서 능동적 상상은 우리가 흔히 하는 백일몽이나 공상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백일몽은 종종 현실에서 도망치기 위한 수단이잖아요. 하지만 능동적 상상은 정반대예요. 흩어진 내면을 하나로 모아서 더 온전한 나를 찾아가는 아주 의식적인 노력이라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확실히 해야 할 게 있어요. 이 과정 결코 쉽거나 가벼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융의 말처럼 어쩌면 우리가 평생 마주할 일 중에 가장 피곤하고 힘든 작업일 수도 있어요. 그만큼 상당한 정신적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하는 아주 진지한 작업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힘든 작업을 실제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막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다행히 무의식의 존재들과 관계를 맺기 위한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원칙들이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은 바로 태도입니다. 무의식은 거울과 같아서 우리가 어떤 표정으로 다가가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여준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 의심하고 적대적인 마음으로 내면을 들여다본다면 아마 무섭고 위협적인 존재들을 만나게 될 거예요. 하지만 열린 마음, 친절한 태도로 다가간다면 그 경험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핵심 기법을 이해하려면 아주 기가 막힌 비유가 하나 있어요. 호메로스의 서사시 오디세이에 나오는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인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 바다의 신 프로테우스는요, 붙잡히니까 막 필사적으로 도망치려고 해요. 어떻게? 계속 모습을 바꾸는 거죠. 으르렁거리는 사자가 됐다가 스르륵 뱀으로 변하고 심지어 흐르는 물이나 거대한 나무로까지 변신하면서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바로 이 이야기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무의식에서 어떤 이미지가 탁 하고 처음 떠오르면요, 그걸 꽉 붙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프로테우스처럼 그 이미지가 다른 모습으로 막 변신하면서 도망치려고 해도 절대 놓아주면 안 됩니다. 그 이미지가 우리에게 진짜 전하려는 메시지를 털어놓을 때까지 꽉 붙잡고 늘어져야 하는 거죠. 자, 그럼 이 과정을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아주 간단하게 네 단계로 정리해 볼게요. 첫째, 조용한 곳에서 마음을 비우고 집중합니다. 둘째, 뭔가 이미지가 떠오르면 그걸 꽉 붙잡는 거예요. 셋째, 그 이미지와 적극적으로 대화를 나누고 상호작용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넷째, 거기서 얻은 깨달음을 우리의 실제 삶에 다시 가져와서 적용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어렵고 솔직히 때로는 좀 두려울 수도 있는 일을 대체 왜 해야 하는 걸까요? 이 힘든 여정의 최종 목적지는 과연 뭘까요? 그 답은 융이 정말 좋아했다는 한 중국 옛날 이야기 속에 아주 아름답게 담겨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능동적 상상의 목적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비유가 될 거예요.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비를 내리게 했냐고 묻자 기후사의 대답이 정말 놀라웠어요. 저는 비를 만든 게 아닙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원래 모든 것이 조화로운 도의 상태에 있는 곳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이 마을은 너무 혼란스러워서 저까지 부조화스러워졌더군요. 그래서 저는 그저 제 자신이 다시 도의 상태로 돌아갈 때까지 혼자 머물렀을 뿐입니다. 그러자 자연스럽게 눈이 내린 것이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능동적 상상의 진정한 목표예요. 외부 세계를 바꾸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저 기후사처럼 우리 내면의 질서와 조화를 먼저 바로잡는 것. 그렇게 해서 마침내 내 안에 그 낯선 이방인과 화해하고 분열된 내가 아닌 온전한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이 여정의 목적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삶에서, 내 세상에서 조화를 잃은 부분은 어디인가요? 그리고 만약 그 부분을 외면하는 대신 따뜻하고 우호적인 호기심으로 마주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어쩌면 우리가 밖에서 마주하는 그 모든 혼란은 아직 우리가 만나지 못한 우리 내면의 한 조각이 거울처럼 비춰진 모습일지도 모릅니다.